안녕하세요. 무슨 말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엘에스티 엑스엑스엘 그 다음에 투예요. 자, 겉표지를 잠깐 볼까요? 자, 에이브이씨라고 해가지고요. 자동 헬기로 얘기하면 자동 항법 장치. 쉽게 해서 중심이 직진할 때 자동으로 잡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엔진이 좀 달라요. 엔진 다른 엔진과 다르게끔 여기 엔진 헤드 보시면 위에다가 이제 굉장히 크, 크게 되는데 이게 가솔린 연료를 써요. 자, 희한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다 이제 번호대로 뭐 여러 가지 설명서가 있고요. 톤이 가솔린 엔진 톤이에요. 삼십 분 주행 한 번만 하면 삼십 분 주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설명되어 있는데, 자, 하, 동영상 찍고 있는데 잠깐만, 그, 음, 우리 학생이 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 이해하죠? 자, 잡아주세요. 자, 오케이. 자, 뜯겠습니다. 자, 개봉 박두. 개봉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먼저 위를 뜯습니다. 개봉하는 거는 한 칠, 팔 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세팅하는 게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세팅하는 거. 자, 어디 뜨는 거죠? 어, 이렇게 쉴드가 있네. 팩토리 쉴드. 이렇게 싹. 이거 뜯는 동영상은 국내 동영상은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딴 데도 없을 것 같은데요. 해외 동영상은 있겠지만 저는 해외 동영상 보지도 않았어요. 저는 국내 동영상. 국내는 국내에 맞게끔 국내 동영상이 따로 있어야 되겠죠. 해외 동영상 보면 뭐합니까? 그렇죠? 국내는 국내 동영상이 있어야겠죠. 오, 오, 그냥 턱이 그냥 어우 튼튼해 보이는데요. 딱 보는 순간 좀 튼튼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오, 사이즈 봐. 자, 오케이. 오케이. 와, 와, 특이하다. 이거 보시면 연료, 아, 연료통 되게 쉽게 연료 되겠네. 다른 연료는 되게 어렵잖아요. <laughs> 그럼 계속 주구장창 주행하라는 뜻이네, 이거. 아, 중요한 거는 연료통에 보더라도 쉴드가 돼 있다는 거예요. 쉴드. 고무가 있다는 거예요. 고무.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고무. 고무가 있기 때문에 얘가 새지가 않아요. 뒤집어져도 안 쏟아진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뜯어볼게요. 자, 완전히 개봉. 자, 잡으세요. 음. 그리고 이렇게. 요 차하고 비교할 수 있는 차가 뭐였을까요?
꼬마지?
뭐가 꼬마지? 꼬마지는 너무 적, 적었지 않을까? 일 대 십 차하고 일 대 십 드리프트 차. 잠깐만. 드리프트 차.
데빌.
자, 드리프트 차가 이만해요. 일반 드리프트 차 어떠나요? 드리프트 차하고 비교해서 굉장히 사이즈 큰 일 대 팔 사이즈, 일 대 팔 사이즈. 몬스터죠, 몬스터. 자, 차를 밟고 다니는 차. 몬스터 트럭이라고 하죠. 어우, 타이어도 일반 타이어보다 좀 큰데요, 사이즈가?
어, 이십.
그쵸, 사이즈도 커요. 음, 사이즈 크네요, 굉장히 크네요. 뭐냐 이거 밑에? <laughs> 케이블 타이. 아, 케이블 타이도 있었네요, 역시. 자, 케이블 타이로 잘라볼게요. 자, 수술할 때 옆에 간호원 같죠? 간호원이 챙겨주시. 자, 커터. 자, 알씨 nurse. 알씨계 nurse. 알, 알씨 nurse. 자, 우리 호남이가 도와주네요. 자, 이렇게.
자, 오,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대박. 대박. 얘네 로시는 원래 레이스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쇼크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어, 이거 무겁냐, 이게. 뭐, 잔뜩 들어있나 보다. 음, 일단, 아직 뭐 삼 분밖에 안 됐죠? 어, 시간 넉넉하니까. 그쵸? 삼 분 했나?
삼 분 삼십오 초.
음, 그치, 이제. 와, 죽인다.
오.
오, 안에 내용이, 이게 지금 가솔린 연료, 이게 무슨 연료 들어가지 정확하게 연료가? 가솔린 연료가 여기서 이 폭발성 있게끔 해주는 이 장치를 통해 가지고 이게 된다는데, 솔직히 저는 이거 한 번도 시도 안 걸어봤어요. 한 번도 시도 안 걸어봤어요. 근데 이거를 걸고 난 다음에 어떤 소리가 날지도 좀 궁금하고, 이걸 또 솔직히 국내에서 판매한다 한다 하더라도 판매하는 사람들이 이거 시동 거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음. 하지만 저희들은 좀 리얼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종기 꺼낼까요? 자, 뭐 들어있을까요, 이거는? 아, 오, 잔뜩 뭐가 들어있는데? 칼이 없으면은,
자로?
음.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여기 뭐냐 이거? 여러분 무슨 가그린 들어있네?
어, 이거 믹, 오일.
가글린, 가그린. 자,
믹스 오일.
자, 배터리.
소니.
어, 이거 시동장비 같은데? 예. 설명서. 예.
메뉴.
설명서 매뉴얼 있고, 이거 시동장비 같고, 시동장비 좀 확인해 볼까요? 음, 너무 흔들리면은 헷갈려서 위에서 큰 데서 봐야 될 거예요. 헷갈리더라고요. 멀미나. 그쵸? 시동장비? 이렇게 이지 스타터기.
아.
그다음에 배터리, 배터리는 주행하기 전에 밖에 한번 조립, 조립, 조립할 때 쓰면 좋고요. 요거가 two cycle인데, 그러면 뭘 넣으란 얘긴데? 음, 사분의 일이라고 써있네. 자, 사분의 일 쓰라는데, 이게 믹싱. 아, 십사분의 일이라고 써있네. 십사분의 일, 십사분의 일. 무슨 얘기냐면, 십사분의 일하면은 이게 지금 용량이 칠십 밀리리터니까, 요구르트가 백 밀리리터잖아요. 요구르트가 좀 크나? 그래, 요구, 요구르트가 몇 밀리리터지? 오십 밀리리터니? 칠십 밀리리터. 하여튼, 어, 이거에 십사분의 일이니까는 칠 곱하기 십사니면은 칠십, 그 다음에 사 점 이십일, 그러니까 구십육 퍼센트, 그러니까는 열 배 정도. 이거 열 배 되는 거를 백 리터네, 그러면 백, 백 씨씨, 백 밀리리터니까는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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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씨씨 맞냐?
그럴걸요?
그치? 백 씨씨 정도를 이걸 타가지고 일단 넣으라는 얘기죠. 합성을 해가지고 이제 two cycle로 이제 한다는 얘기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뭐 저보다 더 먼저 해볼 분도 있겠지만, 저는 입문자의 눈에 맞춰서, 입문자의 눈에 맞춰가지고 뭐 주행을 해볼 거니까요. 근데 개봉부터 먼저 해볼 거예요. 개봉하는 시간하고 뭐 다 주행할 수 있을 거니까 다 버리고. 또 뭐 들어있어? 충전기, 조종기? 자, 조종기, 조종기. 자, 이건 조종기예요.
자, 이거는 뭐 진짜 여러분 이제 이거 장난감이 아니라 진짜 성인 알씨라는 게 딱 느껴지네요. 가솔린부터는 솔직히 전동까지 뭐 있지만 전동부터 말고 이 가솔린 엔진부터 가솔린까지는 진짜 좀 뭐랄까 주행하실 때 진지하게 하셔야 돼요. 진지하게. 어, 그립 좋아요. 그립감 좋아요. 고무가 쫀득쫀득하네요. 어. 이렇게 그 다음에 배터리 집어넣으면 되고, 배터리 네 알 들어가겠죠? 자,
오.
저쪽 안쪽에 전화 좀 받아주세요. <clears throat> 네.
육 분.
육 분, 음, 십 분까지는 괜찮아요. 안 잘려요. 십 분 넘어가면 잘리더라고, 유튜브 동영상은. 자, 이거 바인딩 동영상에 바, 아, 바인딩 저거예요. 바인딩 그 코드. 자, 이거 나머지는 필요 없고, 이런 것도. 자, 이렇게 꽂아볼까요? 자, 네 개 꽂아보고, 꽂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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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꽂고. 범수야! 동영상 찍는데 차 굴리는 거 아니야. 나이가 아직 유치원이라 가지고. 범수가 몇 살이더라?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음. 개념이 슬슬 이제 안드로메다 갔다 올 때가 되는데. 자, 이천 밀리미터 배터리 이 정도면은 한 1시간은 주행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라디오 박스거든요. 이 안쪽에 라디오 박스. 옛날 기존에 옛날에 있었을 때 이 뒤쪽에 라디오 박스 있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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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디오 박스 아니라 배터리 케이스, 배터리. 그쵸. 그러면 이거를 전선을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이 전선이 달래나? 짧은데? 아, 안으로 넣으라는 얘기군요. 자, 이건 인치 거예요 또. 크, 또 인치죠 또. 주행 이거 십 분 남았으니까요. 잠깐만, 잠깐 구석구석 봐주세요. 제가 공구 가져올게요, 공구. 음, 공구를 가져왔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인치 공구, 이 공구로 알고 있어요. 크, 오케이. 한 방에 공구를 찾았어요. 꺼야지, 소리. 범수야? 저거 소리 나면 딱 꺼야지. 방송하고 있잖아. 촬영하고 있잖아. 어? 범수야?
팔 분, 팔 분 삼십 초.
김범수. 어. 이게 알씨 하려면요, 주의력도 되게 중요하고요. 어, 만약 이 사람이 이걸 하고 있다 그러면 주위에서 도와주는 그런 게 있어야죠. 따로 국밥 되면 안 되죠. 음, 그러면 이제 안 돼요. 알씨 할 때는 딱 옆에서 알씨 하는 사람도 집중해서 도와줘야 돼요. 자, 보시면은 이거는 밸런스 코드고요. 이거는 메인 코드예요. 메인 잭을 꽂습니다. 메인 잭 꽂고 분명히 나올 거고, 밸런스는 밸런스 나는데 충전할 때 쓰면 돼요. 충전기는 안 들어있어요. 왜냐면 충전기는 따로 이제 충전할 때 필요한 그 잭들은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전원 안 되게끔 하고. 여러분, 알씨가 왜 십사 세 이하는 안 파는지 아세요? 십사 세 이하는요, 주의력이 없어요. 주의력이. 그렇기 때문에 십사 세 이상한테만 알씨를 팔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안전검사 맡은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 파는 알씨는 알씨가 아니죠. 완구죠. 그래서 이제 알씨와 완구는 이제 경계선이 있는데 이 차는 완전히 알씨입니다. 알씨. 성인들이 할 수 있는 알씨예요.
키덜트 시장이 가장 커지고 있는데 알씨가 점점 커지면 커지지 작아지지 않고 있어요. 근데 손님들이 하도 이제 그 전동이라든가 엔진을 많이 했지만 이거는 가솔린 쪽은 이건 성인한테 쓰는 이제 그런 제품이죠. 전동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완전히. 음, 옛날에 이게 프라, 이게 저거였는데 주물로 만들어 건데 이거 주물, 주물이었거든요. 약간 이제 뭐 약간 저 붙었네요. 약간 아노다이징 처리했는지 주물에다가 저걸 한 것 같아요. 오케이. 서보 양쪽 속에 두 개, 두 개 들어있고요. 전후진 서보예요. 그리고 two speed 기어 들어있고요. before 쇼크입니다. Before 쇼크. 쇼크이 before 쇼크예요. 오, 쇼크이 뒤로 놓을 때 찌각찌각 찌걱찌걱 소리 안 나잖아요. 그럼 쇼크 조립 잘했다는 얘기예요. 음, 쇼크 잘 조립 잘했네. 오케이. 자, 오케이. 와, 사이즈가 맞을까? 야, 얘 타이트하게 딱 맞네요, 이거. 그쵸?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잘 끼야 됩니다. 두 번 확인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잘 확인하고, 반대로는 안 꽂아지만, 그렇지만 두 번 한번 확인해가지고 꽂습니다. 자, 꽂습니다. 꽂았어요. 자, 불이 들어오네요. 그쵸? 불이 들어오고, 요런 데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케이블 타이라든가 고정시켜야지 전선이 이제 움직이면 안 되니까요.
십 분 삼십사 초.
십 분?
네.
오케이. 자, 여기 주행까지, 저, 주, 주, 조정까지. 오케이. 켤게요. 자, 오, 사, 삼, 이, 일. 조양이? 아, 바인딩까지 해야 되네. 바, 아, 되나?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주행까지 이제 다음은 이제 시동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끝!